지금부터 오 초 동안 이 그림을 잘 보아주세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거꾸로 가는 시계! 안녕하세요, 추언입니다. 방금 여러분들께서 하신 테스트는요, 바로 스트레스 테스트입니다. 스트레스가 비만과 질병을 부르는 중요한 인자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죠? 정답 바로 공개할게요. 첫 번째로 그림이 멈춰 있는 듯이 보이시는 분은요, 노인이나 어린아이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이 그림이 천천히 돌아가게 보이시는 분은요, 적당한 스트레스를 가진 분으로서 자신의 삶이 나아지는 좋은 스트레스를 갖고 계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이 그림이 정말 빠르게 돌아가시는 분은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계시거나 스트레스 통제력이 약한 분이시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스트레스는 우리 건강과 아름다움에 정말 악영향을 미치는 요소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스트레스를 없애버려야 되겠죠? 네, 언니하고 지금부터 우리 스트레스를 싹 날려버려서 건강하고 아름다워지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일곱 가지 동작으로 오십 초씩 두 세트 반복할 거예요. 잠깐! 뱃살은 보너스로 빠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뱃살과 스트레스 마샤! 가슴 up, 배꼽 속 이십일 인치 코르셋을 입었다고 생각하시고 무릎 발끝 방향 맞추어서 belly in out 동작, 뒤로 손 마주, 마주 하시고요. 가슴을 up 하세요. 네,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쏙쏙 집어 넣으세요. 후, 후. 네, 스트레스와 코어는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 스트레스가 상대적으로 감소한다는 보고가 있어요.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쏙 최선을 다해서 밀어 넣으세요. 배꼽 주변 옆구리까지 해서 마치 이십일 인치 코르셋을 입었다고 생각하세요. 네, 모든 운동을 하실 때는 코어 근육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배꼽을 이렇게 쏙 밀어 넣은 자세로 코어에 힘을 꽉 주고 운동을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지금 코어 근육을 단련시키고 있어요. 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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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른 자세로 어깨 힘 빼시고, 네, 네, 잠시 쉬겠습니다. 가슴 up 점검할게요. 배꼽 쏙! 네, 배꼽이 나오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가슴 up, 어깨, 어깨가 올라오지 않도록 하세요. 배꼽을 쏙 넣으신 상태로 knee up. 네, 후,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올리세요. 후, 마치 배꼽으로 무릎을 올린다고 생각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들은 운동을 하실 때 항상 코어 근육을 느끼면서 해야 합니다. 배꼽을 등에 딱 붙인다고 생각하면서 운동을 하셔야 해요. 네, 스트레스 해소법은요, 코어 운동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밀접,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코어 근육은요, 당이나 지방, 혈압을 조절하고 염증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또 아드레날린을 분비하고 통증을 줄이고 간 기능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허벅지도 코어 근육에 같이 포함이 되죠. 허벅지까지 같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어 정말 강화시켜 주셔야 합니다. 후, 네, 다음 동작 준비하면서 자세 정비할게요. 배꼽 쏙 집어넣고 무릎을 벌려서 발끝 방향 맞추어 주세요. 네, 배꼽 쏙 집어넣으신 채로 네, 사이드 스트레치 옆구리 갑니다. 옆구리 주변에 코어 근육을 강화해 주세요. 어깨에 힘을 빼고 옆구리 근육이 잘 안 써서 짧아지게 되면 노폐물과 지방이 붙어요. 옆구리 근육 정말 운동 안에서 굳어지기 쉬운 부분이 바로 옆구리 운동입니다. 또 옆구리 운동이, 옆구리 근육이 굳어지면 또 옆구리 운동을 하기 싫게 되죠. 네, 천정을 살짝 보고 하시면 앞으로 상체가 쏟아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스트레스와 코어는 정말 밀접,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코어 근육은 당이나 지방, 혈압에 관련이 있어요. 네, 염증을 제거하고요. 코어 근육을 단련시켜야 합니다. 네, 다음 동작 자세 정비하겠습니다. 바람을 틀어주고 무릎과 발끝 방향 항상 맞추는 것 잊지 마시고요. 가슴 up, 배꼽 쏙 집어넣은 상태에서 이번엔 앞뒤를 볼게요. 네, 이렇게 무릎과 발끝 방향을 맞추어서 무릎을 아웃시키는 동작은요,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을 정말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평상시에 안 쓰는 근육을 쓰게 되면 깊숙한 곳까지 혈액이 구석구석 돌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몸이 개운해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동작을 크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 대신 최선을 다해서 바른 자세로 천천히 네, 옆구리 근육을 느끼면서 동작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셨죠? 네, 가장 스트레스를 확실하게 줄이는 방법은 운동과 음식입니다. 명심하세요, 여러분. 네, 후, 후, 호흡에 유념하면서 네, 다리 한번 풀어주시고 다음 동작 자세 정비하며 들어갈게요. 배꼽을 또 쏙 집어넣고 무릎을 벌려서 네, 양팔을 올려주시고 골반 운동까지 같이 할게요. 골반 운동 하실 때요, 여러분 배꼽의 힘으로, 배꼽의 힘으로 골반을 위아래로 올리는 거예요. 오른쪽 골반, 왼쪽 골반을 똑같이 올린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배꼽의 힘으로, 그렇기 때문에 배꼽이 쏙 들어간 상태가 돼야 합니다. 네, 힙선도 살려서 무릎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도록 조심을 해주세요. 골반 운동과 코어 운동, 여성기관 순환 운동까지. 펠트니스 운동의 특징, 특징은요, 모든 운동에 여성순환, 네, 케겔 운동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괄약근이 삼 층까지 올라가서 배꼽을 꼭 잡고 있어요. 그래서 배꼽이 쏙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골반을 움직이는 거예요. 네, 처음엔 안 되지만 여러분 계속 하시다 보면 될 수 있으니까요. 화이팅 하세요. 네, 첫 번째 세트 계속하고 있습니다. 배꼽 쏙 가장 중요합니다. 네, 스트레스와 배꼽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네, 배꼽 쏙 집어넣은 상태에서 사이드 스트레칭 해주시고, 네, 그 다음 네, 삼, 사, 오 번을 함께 해줄 거예요. 열 번씩 또 앞뒤로 해줍니다. 네, 시선은 살짝 사선 아랫방향 보시고요. 어깨에 힘을 빼고 그 다음 힙 shimmy 골반 운동까지 갑니다. 골반 운동은 다섯 번만 할 거예요. 네, 그 다음입니다. 또 하나, 둘, 셋, 네, 사이드 스트레치 하고 있습니다. 옆구리 쫙쫙 늘어나도록. 그 다음 앞뒤로 할게요. 앞뒤로 배꼽, 코어에 자극을 팍팍 느끼면서 스트레스와 코어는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네, 힙 shimmy 잘 하셨습니다. 네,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마지막 동작 일곱 번째 동작이 되겠어요. 와이드, 네, 와이드 스쿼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어, 허벅지와 허벅지를 비롯한 이 코어 근육이 스트레스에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바로 그런 코어 운동과 허벅지 운동, 또 내전근이 짧아지기 쉬운 외전근을 특히 여성분들이요, 허벅지 내전근 짧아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영양소 결핍이 되고, 어, 그런 사타구니 등, 어, 등이 좀, 아, 색소가 침착되는 그런 일이 있거든요. 그런 색소가 굉장히 옅어져요. 네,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하게 되면 네, 이렇게 허벅지, 또 배, 옆구리, 힙을 강화시켜서 우리의 스트레스, 우리의 몸을 스트레스에서 자유한 몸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과학적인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일곱 번째 동작. 네, 수고하셨어요. 첫 번째 세트 끝났습니다. 이번에 네, 두 번째 세트 들어가기 전에 살짝 등 스트레치, 배꼽 속, 배꼽 점검 항상 해주세요. 배꼽 점검. 네, 한 번 더 하죠. Belly in out. 뒤로 손 마주 깍지 끼고요.
후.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쏙 집어넣으세요. 이것을 바로 복식 호흡이라고 하죠. 가슴은 사선 윗방향, 어깨는 아래로 내린 상태입니다. 바른 자세로 후 하면서 배꼽을 쏙 밀어 넣어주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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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을 쏙, 쏙. 네, 이런 복식 호흡을 안, 하, 안 하셨던 분들은 어, 이런 호흡법만으로도 어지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만큼 아, 운동량도 상당히 많은 호흡법이에요. 꾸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런 코어 근육은요, 강화시키면 이런 운동으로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코어는 굉장히 중요해요. 아셨죠? 네, 그 다음 동작 준비할게요. 그 다음 동작 배꼽 쏙 집어넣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스탑! 네, 이 상태로 계속 할게요. Knee up, 배꼽을 쏙 집어넣은 상태로 배꼽으로 무릎을 올린다고 생각해 주세요. 어깨는 나긋나긋. 하나, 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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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우울증에 걸리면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진다고 하죠. 또 코어 근육은 이런 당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그런 만큼 우울증, 스트레스에 정말 약한 그런 몸이 되지 않으려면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출산 후에 여성분들, 어, 네, 이런 복부가 그 코어 근육이 약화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열심히 이렇게 기초적인 코어 근육 단련하는 법부터 아, 운동을 시켜서 코어 근육을 깨워서 단련을 시켜야 합니다. 아셨죠? 네, 잘 하시고 있어요. 그 다음 동작, 다리 한번 털고 바른 자세로 준비해 줄게요. 배꼽 쏙 쏙 집어넣은 상태로 쏙 쏙 집어넣은 상태로 네, 사이드 스트레치. 네, 근육이 짧아져서 운동량이 떨어지고 유연성이 떨어지면 운동하기 싫어요. 운동하기 싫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노폐물과 지방이 쌓이죠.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점점 운동은 하기 싫고 코어 근육은 약화되어 갑니다. 네, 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서 점점 우울, 우울하는, 우울해진 기분이 자꾸 들어요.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이 당기게 되죠. 악순환이 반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느낌 들 때 일어나세요. 이렇게 쉽고 간단한 운동으로 우울증 날려버리고 뱃살도 초박살 냅시다. 아셨죠 여러분? 화이팅! 네. 후후 하면서 시선은 천장 보세요. 네, 두 번째 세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면서 은근히 힘들어요, 여러분. 네, 한번 해보세요. 바른 자세 준비하고 항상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 맞추는 것 잊지 않으셨죠? 어깨는 나긋나긋, 시선은 살짝 사선 아랫방향 해주시고요. 옆구리 앞뒤로 옆구리 근육을 타이트해진 굳어진 옆구리 근육을 쭉쭉 유연성 있게 늘려주세요. 하나, 둘, 하나. 이때 항상 말씀드립니다. 운동되는 근육에 집중해라. 집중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정말 운동 효과에서 하늘과 땅 차이가 있어요. 정말이에요, 여러분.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운동하면서 핸드폰 보시는 분들 특히 네, 사이클 타시면서 네, 하지 마세요. 집중하고 바른 자세로 네, 소중한 시간을 아끼셔야죠. 그죠? 시간 내서 운동하시는데 효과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준비할게요. 바른 자세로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 배꼽을 쏙 넣은 상태에서 쏙! 네, 골반 운동까지 해야죠. 괄약근 삼 층 쭉 올리세요. 배꼽까지 올라와서 배꼽 쏙 집어넣고 배꼽을 등에 붙인 상태에서 배꼽의 힘으로 골반을 위아래로 하셔야 돼요. 이거 정말 별표 다섯 개, 어깨 내리는 것도 별표 다섯 개. 배의 힘으로 골반을 움직여야지 배의 힘을 풀면 골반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셨죠? 무릎은 굽혀주시고요. 괄약근 꽉 잡아서 위아래로 위아래로 위아래로. 네, 하나, 둘, 하나. 이렇게 여성 기관을 순환시키고 평상시에 잠자고 있던 근육을 깨워야 우리 몸이 활성화가 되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우리가 음식물로 먹은 영양소가 골고루 평상시에, 음, 어, 평상시에 영양 공급이 안 됐던 곳까지 피가 팍팍 돌아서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해져요. 당연히 우울증은 없어지겠죠. 몸이 가벼워지니까. 네, 등 한번 쭉 늘려주시고, 네, 어깨 한번 돌려주고요. 네, 그 다음 동작 배꼽 쏙 집어넣은 상태로 준비합니다. 네, 세 가지 동작을 교대로 할 거예요. 일단은 첫 번째 사이드, 사이드 운동, 사이드 스트레칭 옆구리로 쭉쭉 늘려주시고, 그 다음 앞뒤로 또 늘려주시고, 항상 짧아진, 짧아지기 쉬운 근육을 늘려야 합니다, 여러분. 네, 그 다음 또 shimmy, 힙 shimmy로 여성기관을 또 골반을 유연하게 혈액순환을 잘 되도록 하고요. 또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사이드 스트레치 해주시고, 네, 그 다음 또 앞뒤로 해줄 거예요. 앞뒤로 해주시고요. 네, 저, 적당한 스트레스는요, 우리 몸을 활기 있고 젊게 만들어줍니다. 네, 그 다음 힙 shimmy. 좋은 스트레스는요, 우리 몸에 또 필요한 스트레스가 돼요. 우리 몸을 젊게 가꾸어주니까. 네, 여러분 항상 자극, 항상 자극, 어, 긴장하는 여성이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네, 드디어 마지막에 여러분 화이팅! 와이드 스쿼트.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 맞추어서 허벅지 안쪽 근육을 활성화시켜주며 힙 운동까지, 코어 운동까지 함께 해줍니다. 힙의 자극을 느끼면서 앉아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심리학적, 내분비학적으로 스트레스가 너무 적거나 너무 많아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운동으로 적당히 우리 몸을 자극시켜서 좋은 스트레스가 나오도록, 그래서 젊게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능력과 몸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또 너무 과하게 운동하시면요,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나와서 우리 몸이 또 반대로 늙어요. 참 적당하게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네, 수고하셨어요. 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정리할게요. 내 몸을 쿨 다운 해줄게요. 네, 다리 늘려주시고 발끝 세워서 쭉 간단하게 해줄 거예요. 간단하게. 네, 그대로 쪼그리고 앉아서 네, 다리 벌리고 탁탁 가슴은 쭉 펴주세요. 무릎 쭉 펴서 허리 펴서 하나, 기지개. 여러분 기지개 정말 좋은 운동 아시죠? 세 번 할 거예요. 둘, 하나, 둘, 셋. 발 한번 돌리고 반대로 돌려서.